예, 지금 법화경을 공부하는데 법화경이 그 7권 28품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어디까지 가 있나 하면은 7권 24품까지 와 있어요. 근데 이 24품은 보니까 막 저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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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불국토의 그 어떤 부처님 밑에 보살이 있는데 그 이쪽에서 지금 석가여래가 빛을 쫙 비추니까 그 멀리 <laughs> 있는 그 나라에까지 비춰주고 거기에 어떤 보살한테 빛이 턱 들어가니까 이 보살이 아이고 석가모니 부처가 있는 사바세계까지 내가 갔다 와야겠다 하고 막 완전 공상 영화 중에서도 이보다 더 공상이 어디 있겠노 싶을 정도로 막 정말 분별 사랑을 넘어서는 그런 이야기들이 확 들어있어요. 어떤 분은 이 법화경을 소위 경전으로 해야 된다 이런 분도 있는데 내가 지금 이제 24품 맺고 5, 6, 7, 8 이제 4품밖에 안 남았는데 지금 이 시점에서 내가 이 법화경을 볼 때 아, 이건 뭐 우리가 지금 소위 경전이 금강경이지 않습니까? 금강경에 비하면은 이거 참 너무 이거는 소설화되어 있는 거 아닌가? 차라리 금강경이 훨씬 더 양반이다. <laughs> 옛날에 큰 선지식인들이 어련히 알아서 뭐 금강경, 법화경, 뭐 화엄경, 또 누구야? 유마경. 아, 유마경 이게 유마경하고 이 법화경하고 막 겹치는 데가 참 많아요. 그리고 유마경이 더 빨리 지었나? 유마경에는 그 부처님의 10대 제자가 아라한으로 나오고 있어요. 소승, 이성자, 성문연각으로 나오고 있어요. 근데 지금 여기서는 부처님이 수기돈 이루고 해서 우리 땅을 발심하도록 해갖고 지금 보살로 <laughs> 만들어 놨어요. 그런 걸로 볼 때 유마경이 이 법화경보다 더 빨리 만들었나? 아니면은 한 작가가 유마경을 짓고 나서 법화경을 지었나? 뭐 이런 이야기. 근데 그 소위경전으로 삼기에는 이 법화경을 소위경전으로 삼기에는 조금 그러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그 법화경의 내용이 뭐냐 하면은 그 부처님이 이렇게 제자들을 놔놓고 설법을 쫙 했다 아닙니까? 그 설법을 딱 하는데 오, 다 깨쳐버렸어요. 우리 이걸 성문이라고 그래요. 그래갖고 이제 부처님이 뭐 12연기, 중도, 사성제, 뭐 팔정도를 쫙 설했다 아닙니까? 그러면 그 말을 듣고 조용한데 숲속에 가서 혼자 이렇게 좌선을 하면서 아 하고 깨쳤다 아닙니까? 이 연각이라. 그래도 이승밖에 안 돼요. 그래서 자기들은 아라한이 됐다. 우리는 번뇌망상으로부터 완전하게 해탈되어 있다. 우리는 열반의 경지에 들어왔다. 그래서 우리는 공부 끝.
이래버린다. 그래서 이제 부처님은 뭐 극하기나 말기나 두고 막 그렇게 지나갔죠. 왜? 근기가 안 되는 자에게 부처되는 법을 가르쳐 줘 갖고는 놀래갖고 다 도망가보면 오히려 역효과가 나타난다. 그래서 이제 부처님은 어느 정도 기다렸다가 이제 그 성문연각이 된 이승들 중에서는 이제 제대로 된 이승이나 더 그런 거 안 그렇습니까? 대학교 졸업하면 학사가 학사되고, 그다음 석사되고 막 만족하고 이제 막 학교를 떠나는 사람도 많지만은 또 박사되고 싶어하는 사람들도 많다 아닙니까? 그래서 그 대학원생을 못 와놓고 박사과정을 또 쫙 쓰라는 그게 부처되는 법 아닙니까? 그래갖고 이제 그 부처가 될 수 있는 방법은 이 대승법에서는 아주 간단해요. 보살이 누구냐? 보살이 누구냐 했을 때 그 부처가 되겠다는 원을 세운 자, 나는 결코 아라한으로 머물지 않고 나는 부처가 되겠다 하고 부처가 되겠다는 원을 세운 자를 우리가 보살이라. 그럼 보살이 됐는데, 그럼 보살이 부처가 되려면 어떻게 되느냐? 자신의 번뇌망상을 자각하는, 이게 발심이라는 말이에요. 발심과 동시에 정각이라. 자신의 번뇌망상을 탁 자각하는 순간에 정각이 탁 일어난다. 그럼 눈 한번 깜빡하는 것도 일념 일념을 탁 자각해갖고 탁 깨치는데, 그 뭐, 아이고, 뭡니까? 신지, 뭐, 50개 있지 않습니까? 뭐, 해양지인가, 뭐, 해양, 신지, 뭐, 어쩌고 저쩌고 해갖고, 뭐, 성문연각, 보살, 뭐, 부처되는 뭐, 53단계를 거치는 동, 우야하는 동, 그거 다 거치려고 하면, <laughs> 수억급을, 그리고 보면은 또 뭐, 부처님 또 보면은 뭐, 수억급을 쌓아갖고 부처됐다. 이 수억급이 쌓았다 하는 것도 이 지금 저도 이게 법화경을 공부하면서 지금 성본스님의 가르침대로 지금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데, 그 한문으로 적혀가 있는 내용이 그 한문적으로 그 뜻풀이 해갖고는 될 일이 아니다. 경전을 풀이할 때는 이 경전을 아는 사람이 해석을 해야 그 오역이 안 일어난다. 막 수억 년을 거쳐갖고 수억 급을 거쳐갖고 부처가 되었다. 이건 뭡니까? 수억 급을 보다가는 세월이라기보다는 우리가 일념일 또는 번뇌망상 수도 없이 쫙 하루에 번뇌망상이 얼마나 떠오르겠습니까? 그 수억 급 숫자로 치면 엄청나다 아닙니까? 그거를 자각한다. 그래서 자각해서 정각을 이루었다. 이 이야기지. 뭐 3천억 급을 도량해서 닦아서 그래 그래 해갖고 이제서 부처됐다. 그 우리가 말하는 시간적인 개념이 아니다. 그거는 번뇌망상을 말하고 있다. 그렇게 하고 보니까 또 우리가 그 부처님이 보호하고 있다. 금강경에도 그렇지 않습니까? 금강경에도 보면은 그 여래가 그 호념한다? 뭐 그런 이야기. 부처가 어디 있습니까? 부처가 뭐냐? 부처가 무엇입니까? 하니까 큰 스님이 하시는 말씀이 내가 니한테 말해줄 수 있는데 네가 믿을란가 모르겠네. 그러니까 아이고 어째 제가 안 믿겠습니까? 네가 바로 부처이니라. 지혜로운 작용, 지혜작용, 그게 부처입니다. 부처님도 그 석가모니 부처님도 그 금강경에 이런 사국에 이런 이야기 있다 아닙니까? 여래를 모양이나 빛이나 소리로 보려고 한다면은 외도다. 부처가 뭐냐? 지혜작용을 우리가 부처로. 어떤 모양이나 행체, 소리, 빛이 아니다 이거라. 우리가 참나 찾으러 가니까 참나도 모양이나 빛이나 행태로 어떻게 찾고자 하는데 그러면 못 찾죠. 참나도 역시 뭡니까? 지혜작용. 지혜작용이니까 작용이 일어날 때 참나가 있는 거고 작용이 일어날 때 부처가 있는 거고. 그러면은 우리가 좀 소신공양, 소신공양이 뭡니까? 소신, 신, 몸신자 아닙니까? 내 몸을 불사질러 갖고 부처님께 공양을 올린다. 기독교에서는 가능하죠. 기독교에서는 그 뭐 산 양을 이렇게 피를 흘려 갖고 하나님한테 제사 모시고 또 자기 아들을 하나님이 뭐 밤에 계시를 내려고 너희 아들을 산채로 제물로 바치라 해갖고 그 누굽니까 그거 <laughs> 그래갖고 자기 아들 꽁꽁 묶어갖고 확 찌르려고 하는 순간에 됐다 이제 그만해라 너희 본심을 내가 이해했다 뭐 이런 식으로. 그런데 이 불교에서는 하나님이 없다 아닙니까? 부처님이 없다. 없는 부처님한테 무슨 소신 공양을 한단 말입니까? 또 소신 공양을 일단 한다 해도 이 소신이라 뭐 몸을 불태우는 것을 소신이라고 그러는데, 아니 부처님은 살아생전에 부처님이 늘상 하시는 말씀이 이 몸뚱어리는 똥자루에 불과하다. 똥자루라고 표현했어요. 이 똥자루를 <laughs> 부처님한테 공양을 올린다. 우리 절에 가서 공양합시다 이러지 않습니까? 공양이 뭡니까? 밥 먹는 게 공양이잖아요. 절에서 밥 먹는 게 공양이라. 그 똥자루를 부처님한테 똥자루 드세요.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뭐 손발을 뭐 자른다든가 그 누구야 그 해가가 이 자기 팔을 끊어갖고 그럼 하나 끊었다. 그럼 끊어놓는 이 팔을 들고 부처님한테 그 옆에 파천강 거기에다 둘둘 말아갖고 턱 올리니까 그 뭐 달마대사가 내가 너의 진심을 이제 받아들이겠다.
이 말이 되는 이야기가? 응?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말이 안 되잖아. 이거 툭 자르면 여기서 막 피가 막 벙벙벙벙 쏟아 나올 건데 그 와중에 팔을 잘라갖고 이쪽에는 막 피가 벌벌 나고 이쪽에는 피가 뚝뚝 떨는 뭡니까 이거 뭐 그 사람 피를 먹기 좋아하는 사람 있지 않습니까? 그 귀신. 응? 내가 너의 몸을 주면은 내가 너의 피를 빨아먹고 후구를 그 정구 후구를 했을 때 후구를 너에게 일러주겠다 하니까 그 말을 듣고 싶어갖고 일러주십시오. 내가 내 몸을 주겠습니다 하니까 그 마귀가 일러주거나 밑에서 이렇게 탁 입을 벌리고 있으니까 그 전전의 부처님이 그 자기 듣고 그걸 깨닫고 툭 그 마귀 입으로 툭 떨어졌다 이런 이야기야. 마귀야 뭐 그럴 수도 있지만은 우리 그 인간의 육신을 똥자루라고 말하는 부처님한테 이 똥자루를 <laughs> 공양으로 올린다는 게 말이 되냐 이겁니다. 그리고 또 부처라고 없다. 부처라는 건 뭡니까? 지혜작용을 우리가 부처라고 하는데 그 지혜작용 그 자체한테 똥자루를 올린다. 이 말이 안 된다. 이게 뭐냐? 그러면은 소신공양을 한다는 게 무슨 뜻인가? 소신공양이라는 거는 우리 중생심을 불태운다는 거예요. 중생심을 불사질러야 돼. 번뇌망상을 불사질렀다 이런 이야기. 번뇌망상을 불사질러 뭡니까? 우리가 일심에서 그 진여문과 생멸문으로 나누잖아요. 그리고 생멸문을 불태워버리면 이제 진여문밖에 안 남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중생에서 부처가 된다 이런 이야기. 그 이야기지. 무슨 뭐 소신 공양을 한다. 말이 안 됩니다. 그러고 보면 이게 진짜 그 한문대로 경전을 번역하면은 오류가 일어난다. 그게 우리 성본스님의 주장입니다. 우리가 그 마구를 항복시킨다. 금강경에도 보면 깨달은 자는 어떻게 그 자기의 마음을 항복시키겠냐. 마구를 항복시킨다 했을 때 이때 이 마구가 뭐냐? 이 마구가 번뇌망상이라. 그 부처님도 내가 깨달았다 이 표현을 어떻게 했습니까? 마구를 항복시켰다 이렇게 표현하다. 번뇌망상이 사라졌다. 중생심이 사라졌어요. 내가 일심에서 진여문과 불심과 중생심으로 나눠지는데 그 중생심이 사라져 버렸으니까 저절로 내가 불심이 될 수밖에 없다. 그런 이야기. 또 보면은 그 여자는 뭐 부처가 될 수 없다 이런 표현이 있는데 이거 표현도 마찬가지예요. 여작하면 뭐가 있습니까? 남자가 있잖아요. 여자, 남자, 사랑, 증오. 어느 하나를 탁 하면은 선이 딱 하면은 불선이 딱 떠오르잖아요. 그래서 여자, 남자를 구별하면은 견성할 수 없다. 이야기입니다. 분별하면은 견성할 수 없다는 이야기. 여자는 해버리면 벌써 여자 남자가 되버려. 그런 뜻을 의미하고 있다. 또 불법과 상법과 말법시대. 우리는 말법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 말법시대가 뭡니까? 불심이 사라진 중생심의 사회야. 사바세계를 우리가 말법세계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 불법, 상법, 말법 이것을 굳이 경전대로 표현하자면은 그럼 상법은 뭐냐? 이 깨달음은 사라지고 경전만 남았다. 불법만 남아있다. 이런 이야기. 그래갖고 말법이 들어가면 불법도 사라지고 오직 중생심밖에 없다. 그래서 뭐 이 말법을 다시 없애려면은 불심이 살아나면은 자연히 말법 시대는 끝나는 거죠. 또 뭐 또 그런 또 뭐 있던가? 다 했나? <laughs> 하여튼간에 저도 이 오브렉 이 이 법화경을 공부하면서 아 진짜 새로운 것을 많이 느꼈어요. 부처 했을 때 부처가 어디 있나 했을 때 부처가 뭐냐? 근데 지혜작용이다. 한마디로 말하면 지혜작용이다. 지혜작용. 지혜가 작용할 때 그게 부처라. 우리 그 성문스님은 지식과 지혜를 어떻게 구별하느냐. 머릿속에 들어있는 것은 지식이고 그것이 활용됐을 때 지혜다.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그리고 자꾸 금강경 그러는데 법화경. 이 법화경도 화엄경하고도 또 많이 헷갈려요, 저는. 그래서 이 법화경의 이 주 내용은 이제 성문연각이 됐다, 이거. 이성들한테 이제 어느 정도 가르쳐놨을 때는 이제 부처되는 방법을 이렇게 했다. 하나의 그 예를 들어서 이야기하면, 제가 그 경험담 이야기하면, 제가 제주도에서 근무할 때 광주에 근업무를 하는 분이 있었어요. 그래갖고 우리 제주도에 자기 이제 우리 직원이 있었는데, 직원의 이제 아들, 자기 이제 하루 이 근업무를 하시는 분 입장에서 보면 손자죠. 손자의 100일 날 쓰려고 그 홍어를 완전 이렇게 살게 속에 탁 묻어놔갖고 날짜를 잡아갖고 해놨을 거 아닙니까? 뭐 광주에서 근업무를 할 정도니까 홍어 사고는 그 정도야 뭐 잘할 거 아닙니까? 그래갖고 이제 100일 날 갖고 왔어요. 나는 뭐 좀 뭐 그 업무상 좀 하다가 보니까 이 교대를 돼야 되니까 먼저 밥 먹고 왔다가 해요. 그래갖고 그 사람하고 교대해서 갔지요. 아니 그래도 뭐 잔치는 계속 이어지고 있더라. 그래서 턱 앉았는데 쫙 차려놨어요. 그리고 뭔가 동그란 거 있는데 그냥 그래 보니까 뭔가 맛있을 것 같은 느낌 들었어요. 그래서 접시 그 젓가락으로 탁 해갖고 입에 한 입 탁 물었는데 꽉 해갖고 아이고 입에서 빼냈어요. 그리고 이 접시에다 이렇게 담았어요. 그리고 막 안에는 막 꽉 쏘는 기라.
그래갖고 이 접시에 내놔니까 옆에 이제 그 제주도 직원이 이제 쭉 보더니만 그 맛있는데 왜 그래요? 그러더라고요. 아우, 못 먹겠어요. <laughs> 못 먹겠어요. 그러고 있다가 이제 이것저것 먹다가 또 궁금해지더라고요. 다시 한 번 더 그거를 홍어를 입에 탁 한 번 더 씹었는데, 어이구, 막, 이 진짜 배꼽까지 확 쏘는 게 있죠. 응? 누가 말로는 막 코가 뭐 뻥 뚫리고 뭐 하기를 배꼽까지 확 한데도 그 궁쾌한 그 맛 속에 뭔가 감칠맛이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먹었어요. 그러고 먹었는데 그게 최고의 맛있는 홍어였어요. 그 이후로 이제 홍어에 맛들이 갖고 우리 광주 살 때 그 광주에 가면 나주 있어요. 나주. 나주시에 가면은 그 영산포라는 데가 있어요. 거기 가면 완전 홍어 쫙 홍어 거리입니다. 차에서 딱 내리면 벌써 홍어 냄새가 뭐 풍기는데 그 중에서도 우리 때는 그 가장 유명한 집이 지금도 한번 가장 유명하지 싶어요. 그 홍어 1번지라는 그 집에 가서 홍어를 먹는데, 그리고 이제 그 몇 번 이제 갔어요. 가서 그 홍어를 먹는데 왜 그때 그 할아버지가 자기 손자 주려고 가지고 온 그 홍어 맛이 아닌기라요. 그러고 그 홍어 1번지 그 여사장님한테 물어봤어요. 아니, 홍어가 왜 이렇게 사쿠타 말았어요? 진짜 사쿠타만 그런 사키다 말아 <laughs> 사쿠타만 그러니까 경상도 발음이라서 알아들었나 모르겠네. 삭히다 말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사장님한테 왜 이렇게 됐어요? 왜 이렇게 됐어요? 하니까 그 사장님이 하시는 말이 너무 팍 사고 놓으면은 이 홍어를 먹을 수 있는 사람이 없다 이거라. 지금 또 살짝 삭히도 이 홍어를 좋아하는 사람 숫자가 얼마 안 되는데 그렇게 팍 사기 버리면은 홍물 사람이 없다. 판매가 안 된다 이거라. 수요가 있어야 뭐 판매가 될 거 아닙니까? 그와 같이 그래도 일반 사람들은 그 이제 약간 삭히는가 말라 하는 그거를 그 홍어라고 이제 좋아하고 먹는다 아닙니까? 그러나 우리 같이 혼빵 진짜 홍어를 맛본 사람 입장에서는 그 <laughs> 삭호다 말았는 그 홍어라서 맛이 없어요, 솔직히. 어? 그 이후로 진짜 그 광주나 뭐 전라도는 이 결혼식이나 뭐 장례식 때 이 뷔페에서 한때 뷔페 가면은 가장 첫 번째 탁 나나오는 게 홍어입니다. 첫 번 칸에 홍어. 우리 경상도에는 돈백이 없으면 제사 안 되듯이 전라도는 이 홍어 없이 갖고는 큰 뭐 제사나 뭐 잔치나 뭐 그런 게 안 되는 기라. 그래갖고 뭐 봐도 옛날 그 혼빵 진짜 홍어 먹어본 그 맛이 아닌 기라. 이거 여기 비한다 하면 지금 요새 시중에 파는 홍어는 아, 그야말로 사코다 말았는 그런 진짜 홍어를 맛을 못 보고 있답니다. 그래서 우리가 유튜브나 이렇게 보면은 좀 이따가 요 지금 법화경 끝나고 나면은 하고 싶은 게 수심결, 진울의 수심결, 그걸 한번 들여다볼 건데, 우리 성철 스님은 진울을 해오 점수한 사람이다. 돈오 돈 써야 되는데 해오 점수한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보면은 해오 수준이 마치 덜 삭은 홍어를 진짜 홍어처럼 먹듯이 해오한 사람들이 자기가 돈오 견성했다고 우기는 사람이다. 아, 만약에 그걸 우기면은 이 사람은 부처가 될 수 있는 종자를 없애본 사람이라. 그래서 지금 부처님 시절에도 마찬가지로 성문연각을 다시 부처로 일승법으로 가르쳐야 되듯이 지금 이 순간에 자기 자신이 견성했다는 사람들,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많은 사람들이 실제 견성은 아니고 돈오는 아니고 해오 정도 수준에서 그쳤지 않았을까. 자기 자신이 해오했으면서도 견성했다고 우기고 있다. 뭐 홍어에 빗대서 표현하자면 그렇다는 이야기입니다.